안녕하십니까. 전자신문 AI 뉴스입니다. 국세청이 주식시장을 교란시켜 부당한 이익을 얻은 불공정 행위 탈세자에 대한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세무조사의 대상은 주가 조작을 목적으로 허위 공시를 한 기업 9개, 기업을 인수한 뒤 자산을 팔아치우고 상장 폐지한 기업사냥꾼 8개, 상장 기업을 사유화해 사익을 편취한 지배주주 10개 등 총 27개 기업 및 관련인입니다. 주가 조작 세력은 신산업 계획 공시를 악용해 신약 개발, 2차 전지 등의 사업에 진출하거나 대규모 수주 계약을 체결한 것처럼 허위로 공시하고 매매 차익을 누렸습니다. 조사 대상 기업들의 주가는 허위 공시 후 평균 64일 만에 388% 급등한 뒤 급락했습니다. 건실한 기업을 인수한 뒤 알짜 자산을 담보로 돈을 빌리거나 팔고 투자 명목으로 자금을 빼돌린 기업 사냥꾼도 조사를 받습니다. 이들은 법인 자금을 허위 용역비 지급 등으로 횡령해 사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사익을 편취한 상장법인의 지배주주도 조사를 받습니다. 조사 대상 기업의 자녀들은 증여받은 재산가액의 92%를 축소 신고해 세금을 탈루했습니다. 투자자 보호를 위해 국세청과 관계기관의 협력이 필요하며 모든 투자자들이 주의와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